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홋카이도에서 태어난 리나라고 합니다.
아오이라고 합니다.
관광객들이 일본에서 하는 것 중에서 아, 저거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렇게 생각한 적도 있으세요?
슈퍼마켓이나 그런 편의점이나 그런 데 갔을 때 그 카트 그 이렇게 있잖아요. 그 카트 안을 봤을 때 아, 왜 이걸 사지? 더 맛있는 거 있는데? <laughs> 이런 게 좀 많았어요.
이치란보다는 더 맛있는 가게 있는데 라고 <laughs> 항상 제일 많아요.
줄이 엄청 많이 서 있는데 더 맛집 있는데?
한국인 여행객만의 특징 같은 것도 있어요?
일단 무조건 돈키호테에 있고 스타벅스에 있고 겨울이면 패딩 입고 그런가?
아,
오늘은 한국인들이 일본 홋카이도를 여행 가면 무조건 하는 국룰 코스를 한번 리액션을 해보려고 해요.
네.
음.
한국인들 홋카이도 여행 코스 4차에 신호등 이걸 사진 찍어요?
<laughs> 왜요?
한국 분들 여기 와서 뭔가 신호등 찍는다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는데 찍어요?
왜 찍어요?
왜요?
사람도 좀 뚱뚱하고
아, 아,
귀엽잖아요.
그거를 보는구나.
여기!
여기구나. <laughs> 이따가 이거 끝나면 그 한국 신호등도 좀 잘 볼게요. 좀 비교를 해볼게요. 캐치 테이블 없어서 화가 잔뜩 나. <laughs> 그러네. 줄이 엄청 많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요즘은 너무 인기 많은 징기스칸 집인데 제 아빠는 그 사람이 많으니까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고.
홋카이도 사람들은 징기스칸은 이렇게 식당에서 가서 먹어.
원래 징기스칸은 그 집에서 먹고 슈퍼에서도 많이 징기스칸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외식보다는 가정식 느낌이에요. 저는 근데 옛날부터 갔던 징기스칸 집이 있는데 헤이와행라고 하는 징기스칸 집이 진짜 맛있어요.
헤이와행.
가격이 다른 가게보다 너무 싸서 생엔.
10,000원이 안 돼요?
네.
한국 돈으로 10,000원이 안 돼요?
네, 만 원이 안, 만 원 이하.
이제 홋카이도에서는 양고기는 안 길러요. 수입산이에요.
그래도 맛있죠?
네, 맛있어요.
<laughs> 나마비루 쿠다사이.
아, 맥주.
<laughs> 외워간 거 써먹고. 아싸? 어?
소?
써먹고.
사용해본다.
아,
사용해본다.
외워놓은 거를 사용한다.
외운 거를, 해봤다.
외워서
역시 이치란. 이치란 라면도 먹어줘야지. 이상하다. 맛있긴 한데, 감옥에서 <laughs> 먹는 느낌? 일본 사람은 아무래도 아마 한국보다는 좀 뭔가 혼자서 밥을 먹으러 간다. 그런 그 칼처가 있거든요. 문화가 있어서 옆에 있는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좀 뭔가 옆에 이런 그 코로나 때처럼.
음,
아, 맞아.
이치란은 그 프랜차이즈 가게라서 어딜 가도 맛이 똑같잖아요. 제가 옛날부터 홋카이도에 갈 때마다 가는 라멘집이 있는데 게야키?
기야키.
아니면 스미레라고 하는 그 라멘집이 있는데 그 두 개가 진짜 맛있어요. 만약에 라멘을 좋아하신다면 홋카이도에 있는 그 아사히카와라고 지역이 있는데 맛있는 라멘집이 많이 있는 지역이라서 아사히카와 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라멘 진짜 좋아하시면.
라멘은 아사히카와 가고.
<laughs>
이거 너무 유명한데? 이거
차에 지르고 같은?
아저씨가 뭔지 모르겠다는 뜻이 아닌가?
아, 맞아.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
<laughs>
이거 그 위스키 아저씨 아니에요?
위스키 아저씨인가요?
아닌가?
근데 여기서 사진 찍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뭔가 여기가 오사카 그리코 느낌이 아니에요? 아마도?
아,
아마도 그런 느낌.
맞아요. 포토 스팟으로 유명해요.
진짜요?
사진.
여기가 그렇게까지 엄청 인기가 많은가 봐. <laughs>
가이드가 알려줘요, 이 스팟들을.
아, 진짜요?
음,
그러면 저희도 다음에 다시 홋카이도 갔을 때는 여기서 네 <laughs> 찍어야겠다.
네, 찍어야 해요. 어,
다음 <laughs> 이거죠. 신기해서 파파고로 번역도 되려범. 이거 번역기를 써요?
저는 번역해봤어요.
아, 진짜요? <laughs> 쇼쿠교 이케멘.
직업
직업 잘생김. <laughs> 가보셨어요?
가보기.
<laughs> 저희도 안 가봤어요.
네.
근데 너무 익숙해요.
한국에서는 이런 거 있어요?
국밥이니까.
아, 진짜요? 일본은 이것도 있고 그 버스도 있어요. 완전 그 호스도. 다음은 우리 다시다 이런 느낌으로. 아, 진짜 있어요. 1등 이런 느낌으로 누가 1등이야 이런 식으로 있어요.
뭐가 제일 웃겨요, 간판 중에서? 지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거?
왜 있는 거?
女の子だって遊びたくない。
아,
여자, 나?
여자라도 놀고 싶지 않아? 택시문 자동으로 열리고 이게 닫히다가 닫히는 거 신기해.
음.
아, 하긴. 그래서 처음에 한국에서 택시 탔을 때 자동으로 안 닫으니까 그냥 뭐지? 이렇게 하고 있다가 닫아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 왜? 이러면서 그래서 이렇게 닫았어요.
어.
맞아. 여기 너무 유명해.
아름다움. 그리고 피곤함.
피곤함.
<laughs> 멀어서?
<laughs> 멀어서? 멀어서?
위에 너무 멀죠. 어,
아, 근데 좀 더 예쁜 view를 볼 수 있으면.
진짜 예뻐요. <laughs> 진짜 예뻐요. 아, 여기 그 퍼스트러브예요?
아.
퍼스트러브.
아, 근데 러브레터.
자,
러브레터.
아.
아, 여기요. 아, 라브레타가 퍼스트러브?
근데 퍼스트러브도 나오는 거야? 아니, 그 러브레터 아마 옛날 일본
お元気ですか?
컴바스.
요즘은 퍼스트러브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어서 가기 전에 퍼스트러브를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
<laughs>
봐야겠다.
이 사진 안 찍어오면 간첩임.
간초빙?
간첩.
간첩임.
간첩.
아쉽다 그런 느낌이에요.
북한에서 온 사람을 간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스파이 같은
아,
아, 스파이다, 스파이.
느낌? <laughs> 이 나무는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장소라서 아마 지금은 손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사진 찍는 게? 네, 맞아요.
하루 정도 시간 더 있으면 오타루 가야지.
일본 사람한테도 진짜 유명한 관광지예요. 오타루에 아빠가 <laughs> 살고 있어요. <laughs> 아오츠카라는 식당이 있는데 그 식당은 아빠 제 식당이에요. 그 저를 숯불에 바로 구워주는 식당인데요. 가시가 너무 많은 오종이라서 <laughs> 조심히 드셔야 돼요. 삼각시장에서 카이센동 저저 저 저 저 저저
조조? 조조? 조조. 조자. 카이센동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예.
내가 다 먹어버려.
아,
다 먹어버려.
다 먹어버려. 걸어다니다가 자판기가 뭔가 운치 있어 뱀. 사진 찍어. <laughs> 아, 근데 그건 알고 있어요. 그 한국 분들 무조건 자판기를 찍는다고. 그 한국 분 그 이렇게 인스타 게시물 보면 이렇게 자판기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자판기 앞에서 같이 사진 찍으니까 <laughs>
왜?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왜? <laughs> 여기를 왜?
일본 분들이 한국에서 찍는 것도 있어요?
한국 지하철을 기다릴 때 그 앞에 제 모습 보이잖아요.
아,
그걸 다 찍고 <laughs> 서로.
아, 그것도 한국 분들 찍으세요?
그냥 이렇게.
아, 아, 확실히 이거는 좀 신기하긴 하다.
와,
그 아이스크림 같은 거?
맞아.
아, 근데 한국도 있지 않아요?
있는데 생긴 게 달라서 신기해.
아, 세븐틴 아이스.
다
이것도 엄청 뭐 진짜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
네. 홋카이도만 아니라 다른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거는 자판기.
근데 수영장에 다 거의 있어요.
아, 수영장도 있어요. 수영장에서 먹고.
<laughs>
간식 슬로와. 침대에 늘어놓고 사진 찍어. 네, 음에 가타야 빨간 거 가운데 있는 거. 이거 맛있어요.
우메.
가타하게도 맛있고.
네, 우메.
매실맛, 우메.
메실마.
이 가타아게라는 그게 맛있어요.
엄청 시고 짠.
어, 맞아요, 맞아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시고 짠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당연히 매실 맛은 그 일본 사람들도 싫어, 그 선호하지 않은 사람도 있긴 한데, 네, 저도 엄청 좋아해요.
저는 좋아해요. <laughs> 언니, 일본에 갈 때마다 매실 과자 <laughs> 진짜 많이 사.
많이 사서 와요.
일본 사람들은 한국에서 뭐 여행 오면 뭐 사요?
명동에 마트가 있거든요. 해니버, 하니버터칩?
요구르트.
요거트? 아, 요거트.
요구르트?
그, 이렇게 빡 이렇게 하면
미요트?
아, 미요트.
이렇게, 예, 미요트? 그 초코파이 같은 것도?
아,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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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조,
장.
정.
정.
김.
김.
이거 바나나 우유? 김밥 그냥.
편의점 김밥도 마지막 날에는 무조건 돈키호테 가베진스로다마.
아, 편의점 김밥. 돈키호테 가면 일단 한국 분들 엄청 많이 볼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사실 일본 사람들은 돈키호테도 당연히 가는데 다른 그 노락스토어 같은 데도 많이 있거든요. 뭐 꼭 돈키호테에 가야 되는 필요는 없고 근처에 있는 노락스토어 같은 데 가면 다 뭐 편하게 살 수 있으니까 그냥 근처에 있는 곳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그 투어를 보면서 외국인들이 진짜 많은 장소를 알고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뭔가 저희가 상상도 못했던 자판기라 뭐 신호등이라 그런 거를 사진 찍고 있는 거를 보고 너무 신기했었어요.
다음 콘텐츠로 구체적으로 더 알려고 싶으니까 다음 콘텐츠를
채널 고정! 리나 입장에서는 뭘 추천해 주세요?
<laughs> 사실 라멘 진짜 안 먹어.